네, 안녕하세요. 영화 극한직업 연출한 이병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주말 이렇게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처럼 즐겁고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고맙습니다.
지금까지 이런 영화는 없었다. 이것은 액션인가 코미디인가. 예, 죽지 않는 좀비 반장 구반장 역 맡은 류승룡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밖에 날씨가 엄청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주말 저녁에 저희 영화 귀한 시간 귀한 발걸음 정말 감사드립니다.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찍었는데요. 이렇게 크게 환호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정말 큰 감격이 됩니다. 우리 이하늬 배우는 지금 열혈사제 드라마 촬영장 못 왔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지금 사진 찍고 계신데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. 예, 잘 나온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처럼 크게 웃으실 수 있도록 좋은 입소문, 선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극한 직업에서 비주얼 담당 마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볼 게 얼굴밖에 없습니다. 네. 이렇게 진짜 추운 날씨에도 그리고 개봉한 지 3주가 지났는데도 이렇게 많은 자리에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또 저희 환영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, 많이 웃으시고 행복하셨다면 또 많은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입소문 내주시고 여러분들 가정가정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극한 직업에서 유일한 정상인 영호 역할 맡은 이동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기다려. 네, 이제 저녁인데요. 맛있는 치킨 드셨으면 좋겠고요. 올 한 해 행복한 일, 기쁜 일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아파, 안아파. 네, 마약반에서 막내 형사 재훈 역할을 맡은 공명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해요. <laughs> 저희가 무대 인사 3주차를 돌고 있습니다. 처음에 조금 오래 무대 인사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3주차까지 무대 인사를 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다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배우분들께서 너무 감사해서 선물 준비하셨고요. 직접 전달해드리겠습니다.
박수 한 번만 해주세요.
당기지 마시고요. 당기지 마세요. 네. 당기지 마세요.
네. 네, 그럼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그 마지막 장면처럼 경례하고 돌아갈게요. 그럼 이번에는 차렷 경례 바로 감사합니다.